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시장의 방향성을 좀처럼 알기 좀 어려운 이 퐁당퐁당 장세가 좀 지속되고 있는데요. 시장에 또 새로운 재료가 없으니까 좀 지루하다고 느껴지는 시장입니다. 무리는 하지 마시고 좋은 기회가 왔을 때만요. 여러분 주말 또 연휴 잘 보내시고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폴라리스AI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 또 신규로 제 영상 처음 접하시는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요. 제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자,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한번 세워보시고, 자, 오월 또 특별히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특별 선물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에 꼭 확인해보시고 받아가시기를 좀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시는 폴라리스에이아이의 주가의 흐름이 자, 이렇게 한번 크게 우상향했다가 삼월 십구일 고점을 찍고 난 이후부터 이렇게 크게 내려왔단 말이죠. 그런데 더 떨어지진 않고 오히려 이제 언제부터였어요? 자, 바로 올라가고 있는 시점 사월 이십사일부터 시작한 흐름이 다시 한번 우상향으로 반등하면서 올라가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특히나 오늘 무려 십칠 점 구사 퍼센트 전일 대비 상승하면서 이천육백구십오 원에 이렇게 종가 마무리를 일단 했습니다. 그리고 자, 시간에서도 올랐죠. 자, 이렇게 지금 보신 것처럼 자, 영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하는 가운데 최종적으로 볼 때 이천칠백십 원으로 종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최근에 이렇게 주가 흐름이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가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또 질문들을 주셔서 영상 준비를 했는데, 특히 이렇게 한 주간 여러분 주가 올라갈 때는요, 무려 이십팔 점 구오 퍼센트나 크게 상승을 하면서 시가총액도 이천억대 접근을 했죠. 자, 그래서 한 주간 기준으로 볼 때 사백삼십사억 증가한 천구백삼십이억, 이제 시총 이천억 그리 멀지 않았습니다. 최근에 특히나 십이 일 동안의 주가 추이를 살펴보게 되면 하락의 힘이 상승의 힘보다 셌었는데 오히려 주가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특히나 코스닥 지수는 매우 좀 변덕스러운 또 흐름이다 보니까 안심할 이유는 없습니다. 롤러코스터와 같은 이런 시장의 성격을 고려한 대응이 필요할 때라는 거죠. 특히 지금 폴라리스AI 종목은요, 주가 오늘 크게 오른 이유에 대해서 이 블록체인 기반 에이아이 지금 가업을 강화시켜 나가고 있고, 주당 삼천오십삼 원, 특히 사백이십육억의 폴라리스 그룹 인수했잖아요. 여기 또 에이아이 지금 융합연구소까지 신설된 마당에 여러분 앞으로 보세요. 클라우드 글로벌 서비스 십 주년을 맞이해서 에이아이 결합해서 value up을 가지게 될 거고, 글로벌 가입자 최소 지금 일억, 무려 삼천만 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글로벌 소프트웨어를 시장을 더 크게 선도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뭐 사실 이미 앞서서도요, 에스테파마 인수 소식에 크게 급등한 적도 있었고, 연인 또 엠에이 인수도 있었죠.
여러분, 거래량 터진 장대 음봉은 하락의 전조지만 지금처럼 이렇게 거래량 터진 장대 양봉보다 바로 상승의 전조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폴라리스는 충분히 지금 흐름대로 간다면 반등하면서 더 크게 치고 올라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실 뭐 앞서서 폴라리스 그룹은요, 지난달에 자, 리노스를 또 인수한 이후에 이 사명을 폴라리스 에이아이로 변경한 바도 있었고, 이 폴라리스 오피스 그룹은 핵심 계열사 바로 폴라리스 오피스의 생성형 에이아이 인공지능 응용문서 소프트웨어 기술력을 기반으로 해서 폴라리스 에이아이 시너지를 충분히 창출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인공지능 전문 기업 업스테이지와 함께 인터넷 없이도 사용 가능한 on-device 에이아이 오피스를 공동 개발을 해서 폴라리스 오피스가요, 충분히 상용화에 나서게 된다면 충분히 앞으로 더 큰 실적 개선 기대감이 존재한다라는 거. 사실 뭐 이보다 또 앞서서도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솔트룩스 일 점 삼억 명 유저를 확정하는 가운데 폴라리스 오피스와도 생성형 에이아이 공동 개발을 했잖아요. 여러 가지 이런 이슈를 안고 있는 종목이 겨우 천구백억대 시총 머물고 있다. 조만간 여러분 다시 한번 시총 이천억대를 돌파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이제 앞으로 두 배, 세 배 가는 거는 그리 어렵지 않습니다. 이제 보세요 여러분. 기존의 무선통신망 사업을 하다가 이 폴라리스 그룹에 인수됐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그룹의 시너지를 품고 이 에이아이 산업에도 주력한다고 하니까요. 특히 삼성 출신도 거론되고 있고 회사가 완전 날개를 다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앞으로 손 바뀜과 다시 한번 개미털기 이후에 주가는 크게 반등하면서 올라갈 것으로 보여지고, 특히 역대급 거래량 터져주는 가운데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뭐 내려가고 올라가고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확실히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라갈 거니까요. 과연 그렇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연속적으로 상승하면서 오늘 급등 나온 시점에서 이 폴라리스 에이아이 관련해서 이런 매수, 매도 타이밍 궁금하실 텐데 여러분 확정 자료 나와줬습니다. 지금 고점에 물려있다거나 종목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은요, 오셔서 확인하시면 되는 건데, 아, 여지껏 이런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고민하거나 홀딩만 하고 있었 하시는 분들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앞으로 정확하게 매수, 매도, 정확한 가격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내가 현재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그거 알려주시게 되면 제가 한 분 한 분 이 피드백 해드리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직접 이 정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중요한 것보다 지금부터 더 크게 올라간다라는 거 말씀드릴게요. 특히 이 정보 무료이니만큼 고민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시면 이렇게 자, 폴라리스 에이아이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폴라리스 에이아이의 폴라라고 남기시는 순간 정보는 바로 갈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제부터 정말 선택과 집중만 잘하시면 되는 겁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여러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냐? 바로 이 정보를 받고 안 받고의 차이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상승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여러분 주저하지 마시고요. 폴라리스AI 정보 무료 말씀드렸죠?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폴라리스 에이아이의 폴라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클라우드 서비스 십 도를 맞이해서 폴라리스 오피스 에이아이 가장 잘 담을 수 있는 그릇이다라는 거죠. 이 클라우드 글로벌 서비스 십 주년을 통해서 이 에이아이 결합 value up을 지금 생성해내고 있는데 무려 글로벌 가입자가 일억이 넘습니다. 일억 삼천만 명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충분히 이 글로벌 소프트웨어 시장을 선도할 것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런 기대감 속에서 이미 한창 앞서서도 이 폴라리스 오피스 그룹이 기존의 에스테파마 최대 주주, 자, 김재철 외 일 인이 보유했던 지분의 이십 퍼센트 이상을 약 사백억 정도에 인수한다고 발표한 적도 있었고요. 자, 이런 분위기 속에서 폴라리스 오피스가 또 솔트룩스와도 함께 글로벌 생성형 에이아이 출시 협업을 했다라는 거죠. 결국 이 얘기는 뭐다 여러분? 이제는 에이아이가 정말로 충분히 초대 거대 언어 모델 분야 협력을 통해서 이 앞으로의 시대의 흐름일 수가 있겠고요. 특히 폴라리스는 가장 큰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 여러분 이제 본격적인 주가가 더 크게 올라갈 텐데, 자, 이런 어느 정도의 지루함을 견디다 보면 어느 순간 더 큰 보상으로 돌아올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를 고스란히 반영하듯이, 자, 이렇게 폴라리스 에이아이가 한 주간 무려 이십팔 점 구오 퍼센트나 크게 상승하면서 시가총액 이천억도 이제 근접하고 있죠. 자, 여러분 그래서 이제 연휴를 보내고 나면 당장 다음 주 화요일 주가 흐름이 더 크게 치고 올라갈 텐데요. 음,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자, 이제 앞으로 또 어떤 이슈가 과연 나와줄 거고 어느 순간 터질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는 순간에서 당장 예측하거나 좀 판단하기 좀 어려우실 텐데요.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어차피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자, 폴라리스 에이아이에 그냥 폴라라고 남기시는 순간 여러분들 망설이지 마세요. 어차피 정보는 이렇게 갈 거니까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여러분 반드시 주가는 더 크게 올라가게 되어 있거든요. 늘 언제나 그랬냐는 듯이. 그래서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만약 이런 정보가 없다 생각해 보시면 보시기에 정말 그냥 차트나 아니면 이런 뉴스 기사가 전부란 말이죠. 중요한 건 뭐다 여러분? 앞으로 이 종목 가운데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이런 상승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느냐, 사실 이게 정말로 중요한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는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요. 불안해하지 마시고 어차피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폴라리스 에이아이의 폴라라고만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자, 그래서 이제 주가 보세요. 고점에서부터 이미 내려왔고 반등하면서 올라가는 타이밍이란 말이죠. 이 흐름이 거래량을 보면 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또 시간에서까지 올랐단 말이죠.
무조건 다음 주 화요일 오른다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좀 대응하시라고 좀 말씀드린 부분이고요. 제가 한 분 한 분 특히 물려 계시는 분들 추가적인 이 피드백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빠르게 좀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확실하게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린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뭐다? 이렇게 뭔가 믿을 만한 정보가 그동안 없다 보니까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는 동안에 대부분 다 뭐 하는 거예요? 못 버티고 매도할 수밖에 없는 거지만 지금보다 확실히 주가를 띄울 수 있는 상승 재료가 나와줄 때는 여러분 믿고 확실하게 가져가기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폴라리스AI 정보는 어차피 무료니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폴라라고만 남겨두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빠르게 정보 또 함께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세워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혹시 여러분들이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자, 추가적으로 폴라리스 관련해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요. 뭐 괜찮았습니다. 하나부터 열까지 물어보세요. 제가 그 내용 다 확인한 대로 또 자세하게 답변 드리고 여러분과 충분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릴 테니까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한 것만큼 다시 한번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오월 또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제가 특별한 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이 선물 꼭 받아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자, 돈이 되는 뉴스 하나 가지고 나왔어요. 자, 오월 달이잖아요. 바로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특별 선물인데 바로 급등주입니다. 딱 한 종목이거든요. 자, 여러분 특히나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게 되면 정말 손절 없이도 도움 되는데요. 현재 지금 마이너스 계좌 있으신 분 계시죠? 자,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사면 반대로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또 더 이상 일확천금보다는 자, 손절 없이 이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또 최소 원금 확보, 또 계좌 회복에 도움이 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 영상 보시는 순간 다 손절 없이도 반드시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 종목은 정말 심상치가 않거든요. 바로 저점 공략주입니다. 특히 이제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오르기 시작한 황금주인데, 자, 상승 재료 그리고 대형 호재가 무려 몇 개예요? 세 개입니다. 여기 특히나 이슈가 될 만한 바로 에이아이라든지 또 이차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좀 엮여 있는 관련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 특히 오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 바닥권 급등 시그널이 포착됐습니다. 그래서 대시세 분출을 앞두고 있는데요. 전 그래서 이 종목은 당연히 오월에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크게는 이렇게죠. 자, 에이아이라든지 또 이차전지, 또 반도체, 또 중국, 이 자본까지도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이 오월 주도 테마주 놓치지 마시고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최근에 자, 이렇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추세인데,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정말 엄청난 수익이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 시노펙스 저점에서부터 매수하셨던 분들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가운데 진짜 빠르게 올라가면서 수익 보셨잖아요. 그래서 제가 시노펙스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특히 이 종목은 무엇보다도요, 유보율이 지금 오천 퍼센트란 말이죠. 보통 한 기업이요, 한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기본적으로 자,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가 당연히 나오면서 크게 한번 슈팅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다 보니까 여러분 세력들 가만히 안 있죠. 이미 세력주들은요, 이미 바닥에서부터 매집을 완료한 상태고, 이 말은 뭐다? 자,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굳이 세력들이 올라가지 않을 종목에 있을 이유가 없다는 거. 특히 자본금, 뭐 자본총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번 슈팅이 제대로 나오게 되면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더구나 또 품절주예요. 물량도 거의 없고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요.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뭐 인수합병한다고 이슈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는다는 겁니다. 그때 가서 여러분들이 뒤늦게 내가 높은 가격에 매수가 걸어놔도요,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특히 저가 매력이면서 핵심재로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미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하고 있고 현재도 끊임없이 지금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 제가 미리미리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특히나 여러분들 자, 이런 어떤 기대감을 가지고 가져오셨던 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그동안 보내주신 인증샷 보시면 아시겠지만 늘 감사드리고 있고요. 그래서 자, 이번에 나도 오월 이 가정의 달을 좀 맞이해서 당장 좀 어떻게 내가 주식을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는요, 제가 또 개인적으로 주주 카톡방과 함께 텔레그램방 자유롭게 운영하고 있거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 이렇게요. 자, 일단 카톡방을 통해서 여러분들 실시간 운영하고 있는데요. 여러 가지 자료와 함께 여러분 궁금해하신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점도 해결해 드리고, 특히 저랑 함께 공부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셨던 분들, 평소에 좀 이해가 안 되셨던 분들을 하나씩 만들어갈 수 있고 채워갈 수 있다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그냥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보시는 것처럼 또 저는 카톡방 이외에도 이렇게 쭝교수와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텔레그램은 아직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셨던 분들은 자, 이 번호 있죠? 텔레라고 남겨주시면 돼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그리고 자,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또 구독자 전용방도 있으니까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텔레라고 남기시게 되면 일단은 구독자 전용방과 전체 공개방으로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미리 좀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앞으로 보세요. 저랑 함께 충분히 좀 주식 공부하시면서 자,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게 되면 제가 급등 종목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요. 특히 여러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절대 부담 갖지도 마시고요. 여러분 앞으로는요, 꾸준하게 오늘을 계기로 해서 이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면서 꼭 대박나세요.